여러분 안녕하세요. 큰언니네 다육입니다. 오늘은 오백 명 구독 감사 이벤트 영상을 찍기 위해서 나왔습니다. 여러분들의 사랑과 성원에 힘입어서 오백 명 구독까지 하게 되었습니다. 특별히 컨텐츠도 없는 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댓글을 남겨주시는 분들께도 더욱 감사하고, 저는 추억 영상 남기자는 생각으로 이 유튜브에 나왔고, 또 댓글 친구들이 유튜브에 같이 나와서 하면은 더 재미있다고 그러시는 바람에 또 애들도 추억 영상 한번 만들어 놓으시라고 엄마 안 계셔도 볼 수 있도록 그래서 다이, 타이반, 자이반으로 나왔습니다. 그래서 처음부터 뭐 수익 창출이니 뭐 이벤트니 이런 건 생각지도 못했었어요. 그냥 사는데 너무 이제 무료하니까 친구들과 같이 나와서 놀자는 마음으로 나왔는데 이렇게 오백 명 구독이라는 구독이 눈앞에 와 있습니다. 특별히 할, 할 줄 아는 것도 별로 없었고 뭐 좋은 영상도 없었지만은 여러분들의 사랑이 여기까지 오게 했습니다. 하다 보니까 눈도 아프고 손가락도 아프고 그랬는데 그래도 여러분들께서 사랑해 주셔서 뜻하지 않은 오백 명 구독 감사 이벤트를 하게 됐습니다. 선물이 비싸고 좋고 그런 건 아니지만 다음에 또 혹시나 천 명이 될 줄 알아요. 그때는 더 좋은 걸로 하겠습니다. 준비한 것은 다섯 분들에게 드릴 선물입니다. 얘는 킹 포세이스. 얘가 킹 포세이스. 얘는 모르겠어요. 똑같은데 하나에는 뭐 오팔리나라고 적어주고 하나에는 석연화라고 적어줬는데 여러분들이 좀 알려주세요. 뭐가 똑같은데 내 눈에는 다 오팔리나인 줄 알고 가져왔는데 보니까 뭐 석연화라는 이름도 있고 뭔지 모르겠어요. 그런 거 하고 여기 라일락하고 그래서 이렇게 세 포트가 한 분에게 가겠습니다. 저는 여기 유튜브에 나오면서 구독해 주세요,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런 얘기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. 그걸 목적으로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랬었는데 이번 이벤트 하면서는 그런 얘기를 해야 되겠네요. 구독하시는 분에 한해서 드리는 거라면서요. 그래서 구독하신 분들에 한해서 추첨해 가지고 한 분의 이 세 포트를 드리겠습니다. 오늘부터 이 댓글에 댓글을 남겨주시고, 그래서 다음 목요일 날, 다음 목요일이 오월 이일이더라고요. 오월 이일 날 추첨하기로 하겠습니다. 뭐 이벤트도 처음이고 추첨도 하는 것도 처음이니까 서툴러더라도 잘 봐주세요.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포트씩 다섯 분에게 상품을 드리겠습니다. 제가 그 파랑새 대품을 드리려고 갔었거든요. 근데 마침 대품이 없어가지고 이 창 종류로 준비했습니다. 여러분 댓글 남겨주시고 좋아요 구독해 주신 여러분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정말 감사드립니다. 안녕히 계세요.